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방금 전에 만들었던 영상에서는 무엇을 할 것인지, 왜 하는지, 어디까지 하는지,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전체적인 한번 둘러보는 식의 영상이 됐다면 지금은 정확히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 될 것입니다. 학생은 윈도우 시스템을 쓰고 있고 저는 맥북을 쓰기 때문에 살짝 인터페이스상의 차이가 날 수는 있으나 어느 정도 유사점을 컴퓨터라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기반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학생에겐 이 피디에프 파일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줄 것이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열면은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뭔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 대한 본문 해석을 조금씩 시작을 할 건데 일단 요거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키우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시스템별로 다르니까 윈도우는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지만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가 아닐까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고요. 글자를 크게 키우면 됩니다. 네, 컴퓨터에 있는 trackpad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키워도 되고 방법은 찾아보세요. 모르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세요. 다 알려줍니다. 이렇게 돼서 화면을 왼쪽으로 끌어서 이렇게 놔두면은 화면의 반쪽을 차지할 수 있는 이런 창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반대쪽에는 메모를 켤 건데 그 메모 프로그램이 뭐든지 상관없어요. 다만 텍스트가 충분히 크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메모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저는 맥북을 쓰기 때문에 이런 거를 불러온다고 할 때, 텍스트 편집기를 불러온다고 할 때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서 이쪽에다가 붙이면 얘는 화면의 반쪽을 차지하겠죠. 하지만 글씨가 너무 작으면 이걸 보는 제 입장에서 알아볼 수가 없으니 저는 글씨를 키울 거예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command에다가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커지지만 학생 입장에서 아마 이걸 키우는 다른 방법이 있을 겁니다. 글씨를 상대방이 볼 수 있게 충분히 크게 키워줬으면 좋겠고 처음에 할 일은 읽는 거예요. What's in your school bag? 이런 식으로 읽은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한국어 해석을 쓰세요. 그래서 당신의 학교 가방엔 무엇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Hi, my name is Somi. I'm from Korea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안녕, 내 이름은 소미야. 나는 한국 출신이야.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의역이 돼도 직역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그냥 어, 할 수 있는 만큼 해주면 돼요. 그래서 학생이 이걸 먼저 할 건데 이게 지금 현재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근데 조금 지나면 어렵기 시작할 텐데 그게 아마도 한 일 학년 사 과 정도부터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원래 쉐도잉에 쓰던 십 분을 여기에 십 분을 쓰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당연하게도 영상에 담아서 저에게 보내세요. 제가 보면은 학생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뭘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나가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숙제 변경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